물풀과 함께 배우는 나는 롱보더다. 안녕하세요, 물풀이에요. 오늘은 full moon이라는 트릭을 배워볼 거예요. Full moon이 뭐냐고요? 이렇게 보드를 몸으로 한 바퀴 돌려서 타는 걸 full moon이라고 해요. 왜 full moon인지 궁금하시면 프랑스에 사는 로피에게 물어보세요. 저는 잘 몰라요. Full moon을 하시려면 먼저 킥을 차서 보드를 멀리 날릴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full moon을 연습하시기 전에 no come fly를 먼저 익히시면 full moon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스텝 일. 먼저 landing만 연습해 보아요. 보드를 차서 잡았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보드의 옆면을 잡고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어 뒤를 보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앞발과 뒷발도 같이 비벼서 돌려놓는 거예요. 그 다음은 왼팔을 뒤로 돌려놓으세요. 이렇게 되면 몸이 완전히 꼬이게 돼요. 이 상태에서 보드를 살짝 들면 보드가 자연스럽게 돌아와요. 보드를 돌릴 때는 팔 힘으로 돌리지 말고 상체를 비틀어 보드를 당겨오는 거예요. 보드가 몸 앞으로 왔을 때 손목에 스냅을 주어 휙 돌려놓은 후 타시면 돼요. 보드를 이렇게 상체로 당겨오지 않고 팔로 돌리시면 안 돼요. 팔 빠져요. 잡고 몸을 먼저 돌리 뒤를 본 후 상체를 한 번 더 돌려서 몸을 꼬아주고 보드를 당겨온 후 몸 앞에서 보드를 돌려 던지고 landing을 해요. 참 쉽죠? 여성분들은 이렇게 두 손으로 잡아서 돌리시면 돼요. 스텝 이. 이번엔 킥을 차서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no come fly 킥 차는 것처럼 킥을 차서 손으로 보드 옆면을 잡으시면 돼요. 보드를 찬 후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향한 후 팔을 쭉 내밀어서 보드 옆면을 잡으시면 돼요. 스텝 삼. 이번엔 킥을 차서 잡고 처음에 연습한 방법으로 보드를 돌려놓은 후 landing을 해보세요. 이렇게 참 쉽죠? 앞무릎에 체중을 싣고 no come fly 하듯 킥을 찬 후 어깨를 내밀어 보드 옆면을 잡고 상체와 하체를 같이 먼저 돌려놓은 후 상체를 이용해 보드를 당겨온 후 보드가 내 몸 옆으로 왔을 때 손목을 이용해 보드를 돌려 던진 후 타시면 돼요. 참 쉽죠? 이렇게만 하셔도 기본적인 full moon은 하신 거예요.
좀 더 간지나게 하고 싶으시다면 영상처럼 해보세요. 힙을 최대한 멀리 차신 후 점프를 해서 날아가는 보드를 잡고 진행 방향의 뒤를 보면서 오른발로 착지를 한 후 상체를 돌리면서 보드를 가지고 와서 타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 더 스텝을 밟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간지 포인트는 보드를 찬 후 최대한 높게 점프를 하는 것과 보드를 돌릴 때는 허리쯤에서 빠르게 돌려놓는 거예요. Full moon은 구분 동작으로 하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지만 간지나게 하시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한 트릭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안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돼요. 참고로 full moon 연습을 하시게 되면 손가락 지문이 없어져서 아이폰 락을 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므로 비밀번호는 꼭 외워놓기로 해요. 헬멧을 안 쓰시면 외웠던 비밀번호도 까먹을 수 있으니까 헬멧은 꼭 쓰고 턱끈은 채우기로 해요. 꺼이꺼이 하하라라 하하라라.